안녕하세요. 제니퍼의 뻔한 인문학 제니퍼입니다. 한 사나이가 칼에 맞아서 죽을 상이었대요. 그때 1년 동안 음식을 절제했더니 상이 바뀌어서 장수를 하게 됐다라고 합니다. 절제가 관상을 그리고 운명까지 바꾼다? 여러분 믿어지시나요? 제니퍼와 함께 이 놀라운 사실을 알아보시기를 바랄게요. 영상을 빠짐없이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도 이 놀라운 일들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채널 고정! 시작에 앞서서 아직까지 뻔한 인문학 구독자가 아닌 분께서는 구독 버튼 꾹! 좋아요와 알림도 꼭 부탁드릴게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본의 대사상가이자 운명학자인 미즈노 남보쿠는 어려서 부모를 잃었어요. 그리고 대장장이를 하던 작은아버지 밑에서 키워졌습니다. 10살 때부터 술을 마셨고 도박은 옵션이에요. 하루가 멀다고 맨날 싸움만 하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다가 결국 18살 되던 해에 감옥에 들어가게 됐어요. 반년 동안 감옥에 있으면서 남보쿠는 밖에서 봤던 사람들하고 감옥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다르구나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예요. 반년 동안 감옥에서 죄인들의 상을 관찰하던 남보쿠는 감옥에서 나오자마자 관상가를 찾아갔어요. 1년 안에 칼에 맞아 죽을 상이니 이 길로 속히 절에 가서 출가하기를 청하시오. 이 말을 들은 남보쿠는 그 길로 가까운 절에 가가지고 출가를 청했어요. 근데 그 절의 주지 스님은 중이 되는 것은 아주 힘든 일이요. 앞으로 1년 동안 보리와 흰 콩으로만 식사를 하고 다시 돌아오면 그때 받아주겠소 라고 거절을 한 거예요. 남보쿠는 바닷가에서 짐꾼으로 힘들게 일하면서도 살기 위해서 보리와 흰 콩만을 먹고 술도 끊고 버텼어요. 1년을 무사히 넘기고 출가하기 위해서 절로 향하던 그는 자신의 죽음을 예언했던 관상가한테 다시 한번 찾아가 보자 해가지고 간 거예요. 근데 남보쿠를 알아본 관상가가 너무 화들짝 놀라면서 물었어요. 완전히 상이 바뀌었군요. 어디서 큰 덕을 쌓았소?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남보쿠는 답했죠. 생명을 구한 일은 없지만 보리와 흰 콩만 먹고 1년을 살았습니다. 관상가가 말했어요. 식사를 절제한 것이 큰 음덕을 쌓았구려. 그것이 당신을 구했소. 관상가의 말을 듣고 남보쿠는 출가보다는 관상가가 돼야 되겠다 해가지고 이제 관상가가 되겠다고 결심을 하게 돼요. 그리고 전국을 돌아다녔습니다. 처음에는 머리 만지는 사람의 제자가 돼가지고 3년간 사람의 얼굴 모양을 연구했어요. 그 다음 3년은 목욕탕에서 일하면서 사람의 벗은 몸을 연구했고, 마지막 3년간은 화장터의 인부로 일하면서 죽은 사람의 골격과 상을 연구했습니다. 대단하죠. 이렇게 9년간의 수업을 마친 후에 관상가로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는데, 남보쿠는 상을 볼 때 좀 뭔가 얼굴만 봐서 의심적이면 옷을 벗겼대요. 그리고 체상과 골격까지 감정하면서 백발백중, 틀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또 사람이 오면 일부러 맛없고 좀 소박한 음식을 대접하면서 이거에 어떤 식으로 반응하는지도 관찰해가지고 운명을 판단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남보쿠는 노년에 거대한 저택에 큰 창고만 7개가 있었대요. 그런데 보리 한 홉 반, 술 한 홉, 반찬은 1탕, 1채 그 간소한 식사를 했고 쌀은 물론 쌀로 만든 떡도 만들지 않았다고 합니다. 일본 조정에서 대일본, 일본 중조라는 파격적인 칭호까지 받은 미즈노 남보쿠는 1757년에 태어나서 75세까지 살았습니다.
와우.
지금부터 남보쿠에게 어떤 상담이 들어왔고 그가 어떻게 답했는지 말씀드릴게요. 재주가 많아서 다른 사람의 부러움을 받고 있으나 아직 성공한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저에게 어울리는 직업을 알려주시겠습니까? 그랬더니 왜 진정으로 성공하지 못하는 줄 아시오? 언젠가 작은 성공에 술과 고기를 즐기고 스스로 조그만 성취에 취해서 놀 줄은 알아도 진정으로 혼신을 다해 일할 마음은 없기 때문이요. 어떤 일이든 처음부터 자기 뜻대로 되는 것은 없소. 사람이 혼신을 다해 한 길로 가고자 하면 태산이라도 뚫을 수 있는 것이라오. 당신이 쓸쓸한 인생을 살고 싶지 않다면 한 가지를 끝까지 이룬 후에 다른 것을 시작하시오. 이제 두 번째 질문이에요. 저는 잡기에 능해서 내기를 하면 지는 법이 없어요. 재산도 어느 정도 모았지만 아직 사람들의 인정을 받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랬더니 딱 관상만 본다면 당신은 그야말로 최상이요. 그러나 아무리 관상이 좋아도 잡기나 노름을 좋아하면 입신 출세의 길이 막히게 되어 있어. 진정으로 큰 뜻을 품고 성공을 바란다면 딴 생각 없이 오로지 한 길만 생각하고 나아갈 때 그 기운이 하늘에 통하여 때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항상 새벽에 일어나서 떠오르는 태양을 맞이해야 하며 부하가 있는 사람은 항상 아랫사람보다 먼저 일어나야 하오. 이제 세 번째 질문이에요. 먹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이 있습니까? 먹고 싶은 것을 안 먹고 살아가면 무슨 낙이 있습니까? 그랬더니 승진, 성취, 인정받음, 사업의 번창 등 먹는 즐거움보다 더 큰 즐거움이 많습니다. 성공한 다음에 음식을 즐겨도 늦지 않습니다. 하지만 성공하기 전에 음식의 즐거움을 다 즐기면 늘 하늘로부터 가난이라는 괴로움을 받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질문이에요. 어떤 사람들이 성공합니까? 스스로 그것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그랬더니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자신이 성공할 것인지를 알고 싶다면 먼저 식사를 절제하고 이를 매일 엄격히 실행해 보면 됩니다. 식사를 절제할 수 있는 사람은 모든 것을 절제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음식이 제일 귀하다고 하시는데 금은보화보다도 음식이 귀합니까? 그랬더니 모든 사람은 하늘로부터 자신이 살아갈 대략적인 수명과 양식을 받습니다. 명이 다했더라도 양식이 남아있으면 양식이 다 없어져야 세상을 떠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명이 아직 남아있더라도 먹을 양식이 떨어지면 저 세상으로 가야 하는 것이 하늘의 이치입니다. 하늘로부터 가져온 음식을 다 먹어버린 사람은 먹지 못하는 병에 걸립니다. 그러니 어찌 금은보화 따위를 생명의 양식과 견줄 수 있습니까? 저도 실은 요즘 살이 너무 찌는 거예요. 너무 먹고 싶은 게 많고 절제가 안 돼서 아, 안 되겠다. 한번 이제 다이어트를 해봐야겠다 라고 마음을 먹게 됐는데 마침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아, 다이어트가 너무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 더 발전된 모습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재미있으셨나요? 지금까지 제니퍼의 뻔한 인문학 제니퍼였습니다. 여러분 영상이 재미있거나 유익했다면 아래쪽에 있는 좋아요 그리고 구독과 알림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